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109회 총회를 준비하면서 현재 선거관리위원장으로 수고하시는 주다산교회 권순웅 목사를 만나서 이번 선거관리위원회의 중점, 선거관리위원회가 표방하는 중점 사항은 무엇인가를 물었습니다. 세 가지 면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제일 첫째는 공정성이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어느 누구도 손해보지 않는, 그래서 모두가 다 공정하게, 혹시라도 학연이라든가 지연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개인의 친소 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좀 편파적으로 하는 일이 없이 공정하게 선거 관리를 하겠다는 아주 참 반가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 공개성이라고, 공개성. 말하자면 뭔가를 감추는 게 없이 투명하게 모든 총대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런 선거를 진행해 나가시다. 그동안 뭐 이렇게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내온 과거를 보면은 뭔가 좀 숨어서 기자들을 피하고 그리고는 우물쭈물 하다가 나중에 좀 이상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선거에서 뭔가 좀 이상하다 하는 의혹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모든 사항들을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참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공익성입니다. 공익성. 말하면 이 선거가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제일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에 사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어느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고요. 공익이니까 우리 총회가 잘 되고 또 어느 누구에게 물어봐도 이건 온당치 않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동안 보아왔던 선거관리위원회는 예년마다 이렇게 보면 선거관리위원회가 당선자 확정후에는 것처럼 이렇게 했고, 혹시라도 이렇게 좀 뭔가 선거에 관리하는 분들이 좀 뭔가 편파적으로 운영하는 일이 있었다, 이런 오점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이번 109회 총회를 준비하는 총회 선거관리위원회, 사실 시간도 촉박합니다. 이 선거법이 잘못되어 가지고요, 아주 선수들도 힘들고 관리하는 선거관리위원들도 상당히 힘든데, 그래도 흠없이 절차에 지장 없이. 그래서 이제 9월 9일 날은 후보가 확정된 다음에 정견 발표가 충현교에서 있도록 했고요. 그날 오후에는 수다산교에서 후보자 간의 토론이 있는, 그래서 정말 빨리빨리 진행하지만은 그러나 빈틈없는 그런 선거관리위원회를 운영해나가겠다 하는 우리 권순웅 선거관리위원장의 약속을 믿어보겠습니다. 좋은 선거, 좋은 후보, 그래서 좋은 당선자를 만들어야 하는 109회 선거관리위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